김해시 허성곤 시장은 안전점검의 날인 지난 사 일 오후 내외동 중앙사거리 일원에서 관내 민간단체들이 대거 참여한 교통안전 캠페인이 개최됐다고 칠 일 밝혔습니다. 김해시, 김해중부경찰서, 한국교통안전공단, 김해시 교통봉사단체협의회, 생활자치커뮤니티 우리동네사람들이 주축이 된 이번 캠페인에는 한국교통안전봉사회, 김해시 지역자율방재단, 김해민간기동순찰대, 그리고 김해중부녹색어머니회 등에서도 함께했습니다. 캠페인 참석자들은 운전자, 보행자, 고령자 등 교통안전 대상별 여섯 가지 교통안전 수칙을 홍보했습니다. 김해시 교통봉사단체협의회 김현무 회장은 국제안전도시 김해의 명성에 걸맞은 교통안전도시를 만들고 시민이 안전한 교통문화를 위해 캠페인을 하게 됐다며 순간의 방심이나 나 하나쯤은 괜찮겠지 하는 안전불감증은 타인의 생명을 위협하고 많은 사람들을 불행으로 몰아넣는 행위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해야 된다고 밝혔습니다.